753번입니다. 함수 fx가 자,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극값을 갖기 위한 양의 정수 a의 최소값을 물었습니다. 자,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. 3차항 계수가 1이니까 <clears throat> 뭐 대충 이런 형태라고 보고요. 자, 3차 그래프는 이런 형태 혹은 뭐 이런 형태, 이런 형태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첫 번째는 극값을 두 군데를 가지니까 f'x 그냥 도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커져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자, 수평 구간이 하나밖에 없죠. 그러니까 도함수가 0 되는 자, 곳이 한 군데요. 판별식이 0이 돼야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수평 구간이 없기 때문에 도함수가 판별식이 0보다 작아져야 돼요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중에 극값을 갖는 경우는 첫 번째 경우밖에 없습니다. 그죠? 따라서 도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커져야 됩니다. 자, f'x를 구해보시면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가 되죠. 자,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. 4분의 d. 자, b-의 제곱은 자, 2로 나눈 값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6a가 되겠네요. 자, 이가 0보다 커져야 됩니다. 자, a로 묶어주시면 a-6은 0보다 크다. 자, 왼쪽이니까 범위가 a는 0보다 작다 또는 a는 6보다 크다가 되죠. 자, 이걸 만족하는 양의 정수 a의 최소값은 자, 6보다 큰 수 중에 가장 작은 7이 답이 되겠습니다.